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일일 다니엘 기도 후엠아이. 이간질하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관계를 깨뜨립니다. 시간이 흘러도 사람을 잃어버리는 외로움에 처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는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잠시 행복한 것 같으나 웃음이 사라지고 늘 어둡습니다. 금단현상처럼 말을 하지 않으면 불안해합니다. 삶이 어수선하고 정리정돈을 못합니다. 한 장소에서 두 가지 이상의 일을 해야 마음이 놓입니다. 질투가 상당히 심합니다. 분노가 저속으로 일어납니다. 비교의식으로 열등감이 심합니다. 하나님, 회개합니다. 저는 이간질하는 사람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복을 못 받구나. 그래서 내가 몸이 아프구나. 깨닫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교회 권사님에게 기도 제목을 나누었습니다. 온 교회에 소문이 났습니다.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려움에 또 처합니다. 사람을 찾아갑니다. 교회 집사님께 기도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 집사님의 조언대로 하였지만 결국은 실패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방클 목사님을 만난 이후 나의 삶은 신비합니다. 삶이 정돈되어 갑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들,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한 장소에서 한 가지 일에 성실하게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의 혀와 입술이 고백되어졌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으로 참으로 좋습니다. 분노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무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게 되었습니다. 인간 쇠사슬은 사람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풀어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훈련 안에서 하나하나 나의 삶에 엉클어진 것들이 풀어지면서 나 때문에 남편이 복을 받겠구나. 나 때문에 아들이 복을 받겠구나. 나 때문에 시부모님이 구원을 받겠구나. 감동이 옵니다. 내 삶이 바뀌면 나를 보고 따라오는 것이 진정한 영혼구원입니다. 전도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